여기는 바로 우리의 자리, 우리의 땅입니다. 누가 우리의 생존을 짓밟고 누가 우리의 삶을 억압합니까? 한 주먹도 안 되는 동물단체가 수백억 후원금을 위해서 우리 농민들의 삶을 짓밟고 정치인을 매수하고 언론을 매수하여 우리의 삶을 짓밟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단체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정가 십 번, 기소의견 열두 건, 동물보호단체 박서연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동물보호단체 미성년자 강간 세 명, 징역 칠 년, 동물보호단체 대표 때려 죽이자! 우리를 보호해야 될 청와대 농업비서관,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개사육 농민을 앞장서 죽입니다. 농업비서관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문재인은 우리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국회의원 표창원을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이상돈이 갈갈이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찢어 죽이자!
한정의 바지가랑이를 찢어버리자!
찢어버리자! 찢어버리자! 찢어버리자!
이놈들을 아오지 탄광에 보내서 강제노동 오십 년 시키자!
오십 년 시키자! 오십 년 시키자! 오십 년 시키자!
이것보다 더 좋은 개농장에 개똥 십 년 동안 치우게 하자!
지우개 하자! 지우개 하자! 지우개 하자!